오늘 신상인 진짜 좋냐? 자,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를 해놨고, 베이스한 부분은 제가 말하지 않고 했거든요. 그래서 사용한 제품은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눈썹이랑 베이스, 파운데이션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상인 진짜 좋냐? 얘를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패키지를 보세요. <laughs> 와, 그리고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볼록해요. 위가 볼록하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그래서 얘를 진짜 좋네요. 요즘 되게 유튜버들이 밀더라고요. 여러분 아시죠? 내 돈 내산. 저는 제 돈 주고 다 삽니다. 네, 그래서 협찬과 스폰서 받는 그런 PR 제품이나 스폰서 받는 그런 제품이 아니라 제가 제 돈 주고 산 거기 때문에 진짜 소비자 입장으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고자 제가 주문을 했고요. 이건 oliveyoung 글로벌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울에 이렇게 럭셔리하게 이런 게 붙어있네요. <laughs> 네, 그래서 얘를 발라볼 건데, 우선 제가 산 색상은 <laughs> 01번 코랄 스파클이고요. 네, 그래서 와, 발색을 해볼까요? 발색은 첫 번째 줄부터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생각보다 발색이 그렇게 진하지가 않네요. 다시 특히 얘네들은 온도에 그 유튜버들이 보여줬던 그런 느낌은 아닌데요. 자, 이렇습니다. 두 번 지금 다시 찍어줘서 올려줬고요. 네, 그래서 얘를 손발색을 해보면 생각보다 엄청 부드러워요. 완전 질이 좋아요. 막 이래서 저는 그럴 줄 알았는데 우선은 이렇게 하고 네, 은은합니다. 되게 은은하고 모르겠어요. 제가 막 칼라팝 같이 미국에 발색이 잘 되는 글리터 위주로 제가 봐서 그런가 영롱은 하긴 한데 생각보다 발색이 굉장히 짙지도 않고요. 그리고 좀 뻣뻣하네요. 첫인상은 너무 막 제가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가요? 네. 지금 살짝 실망했어요. 자, 그리고 요 줄 해보겠습니다. 요 줄. 자, 발색하는 걸 이렇게 보여드리면 왜 이렇게 뻣뻣하죠? Oh my goodness. I don't know about this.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른데 질이? 자, 이렇고 영롱은 한데 색깔이 지금 제일 짙게, 글리터 섀도우 중에서는 지금 색깔이 제일 짙게 나온 건 요 아이네요. 요 아이가 제가 보기에는 이 색 같아요. 요거, 요 색. 요 색이 제일 색이 제일 많이 진하게 발색되고 그 위에 글리터가 올라가 있습니다. 첫 번째 손발색은 굉장히 실망이에요. 실망. 네, 나 지금 되게 놀라운데 나는 이렇게 실망스러울 줄 몰랐는데, 글리터 palette가 제가 또 이것도 있어. 얼반디케이 거. 요거랑 좀 비교를 해볼까요? 자, 이건 문더스트 palette이라고 얼반디케이 거고 글리터만 들어있는 palette입니다. 근데 요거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요거랑 요거는 부드러워요. 이렇고 잘 잡히나? 네, 이렇고 다시 손 발색. 네, 이렇습니다. 영롱함이 좀 있는데 되게 은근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오색빛과 약간 금빛도 나면서 핑크빛 펄도 있고 하여튼 이거 되게 예쁘거든요. 그나마 이 칼라 계열로 또 발색을 해보면 아까 제일 발색이 강했던 거 있죠? 얘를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얼반디케이랑. 이제 좀 부드러워졌다. 처음에는 좀 근데 가루 날림이 조금 있네. 착붙하는 느낌보다는 가루가 약간 좀 따로 노는 클리어 섀도우는 예, 이렇습니다. 제일 발색이 강한 애를 골라서 제가 발색을 해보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칼라로 봐서는 얘가, 얘죠. 얘가 훨씬 더 영롱하네요. 그리고 은은하고, 얘는 색깔이 되게 빡 발색은 되지만 영롱함이 얘에 비하면 좀 떨어집니다. 하여튼 그래서 한번 제가 글리터 있는 거 팔레트를 한번 비교를 해본 거고요. 이게 더 좋다 저게 좋다 이거는 아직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눈 발색을 해보지 않은 이상. 그래서 이렇게 닦으면서 매트 섀도우가 두 개가 들어있네요. 네. 나머지들은 이거 다 글리터고, 이거 다 글리터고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애들이 매트한 건데, 베이스를 하여튼 매트한 거를 오늘은 다른 팔레트 쓰지 않고 요거 두 개만 이렇게 이 팔레트로 한번 끝내볼게요. 이 팔레트로 이게 끝내지는지 안 끝내지는지 보기 위해서. 가루 날림 굉장히 심하네요. 그리고 남은 잔량은 이렇게 눈썹 뼈까지 올릴게요. 근데 되게 은은하네요, 베이스 색은. 네. 지금 프라이머 같은 거 하나도 안 발랐고요. <laughs> 그리고 가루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제가 좀 남용을 하긴 하는데 가루 날림이 굉장히 많다는 거라서 가루 날림 싫으신 분들은 되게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전 가루 날림은 괜찮거든요. 이렇게 털어주면서 하면 되니까. 근데 되게 은은해요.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봤을 때는. 특히 데일리로 너무 빡세게 화장하기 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팔레트일 것 같기도 하고, 약간 포인트, 데일리에 약간 포인트, 영롱함을 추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근데 파티 메이크업 같이 막 화려해야 되는 그런 팔레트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데일리인데 나는 약간의 청순함과 영롱함을 추구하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하는 팔레트가 될 것 같습니다만, 아직 잘 모르죠. 지금 다 화장을 하는 게 아니라서. 제가 이거 1시간 전에 받았거든요. 우체국 아저씨가 다녀가셨어요. 아마터면 못 만날 뻔. 근데 오늘 만나버렸어, 아저씨랑. 그 못 만나면 제가 또 우체국 가서 찾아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여기는 무인 그런 거 없어요. 무인 그 우체, 그 뭐지? 사서함? 그 뭐라 그래야 돼? 무인 택배함? 그런 거 없어요, 미국은. 네. 그래서 <laughs> 직접 DIY로 가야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베이스 이렇게 깔아놨고 굉장히 은은해요. 이쁘다. 색깔은 마음에 들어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곧 바로 눈을 떴을 때 보이는 음영을 줄 건데요. 눈을 떴을 때 보이는 음영은 눈을 떴을 때 보이는 음영은 무슨 색깔로 줘야 될까요? 그렇게 옵션이 많지 않은데, 그리고 이거는 정말 순수 매트하거든요. 요거 두 개 색깔인데 얘는 약간 쉬머라 그러나? 약간 글리터가 아니라 펄이 약간 있네요. 여기 이렇게 봤을 때. 그래서 얘는 완전 매트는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은은하게 광택이 도는? 네, 광택이 돌고요. 그래서 이게 되게 색이 살짝 좀 어중간한데, 이런 섀도우는 이렇게 납작 브러쉬로 글리터를 쓸 거기 때문에 납작 브러쉬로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얘를 올려보겠습니다. 얘를, 오, 가루 날림. 자, <laughs> 내돈내산 리뷰. <laughs> Oh my goodness. 가루 떨어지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눈 떴을 때 보이는 거를 위주로, 사실 이런 색깔은 손으로 발라야 되는데 브러쉬로 바르면은 어떤지 한번 보고 싶어서요. 브러쉬로도 발색이 not bad. 저는 근데 솔직히 손을 씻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요. 진짜 글리터로 도배할 거 아닌 이상은 우선은 저는 <laughs> 브러쉬를 선호해서 납작 브러쉬로, 보통 이런 눈 떴을 때 올라오는 음영 같은 경우는 저는 약간 fluffy한 거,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힘없는 브러쉬로 하는데, 오늘은 글리터를 눈 떴을 때 살짝 보일랑 말랑하게 올릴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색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을 때 글리터 중에서 얘가 제일 발색이 잘 됐죠? 그래서 브러쉬를 썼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그래서 절대 과하지 않고 데일리로 충분히 쓸 수 있는 글리터지만 데일리로 전혀 손색이 없는. 제가 왜 이렇게 palette 더럽겠어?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원래 터프한 여자예요. 네, 터프한 여자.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고, 브러쉬로 올리니까 글리터가 아주 짜잘하게 올라오네요. 그래서 글리터 가까이 봐야지 글리터인지 알지, 멀리서 봤을 때는 글리터 섀도우라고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이걸로 포인트를 주는 게 아니라 우선 이 색으로 음영을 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음영 섀도우인데 살짝 글리터가 있는, 영롱함을, 음영의 영롱함을 추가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봄스럽죠, 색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눈 아래 음영 삼각존에 똑같이 남은 잔량으로 지금 납작 브러쉬로 음영을 주고 있고요. 이런 느낌이고, 속꺼풀에다 올렸을 때 특히 어떤 느낌인지 보십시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제일 이제 속눈썹 제일 가까이 음영을 주는 거, 내장된 브러쉬도 있어요.
여기는.
그래서 이 브러쉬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 부분, 짤뚱하고 약간 힘이 있을 것 같은 부분으로 속눈썹 제일 가까이에 음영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렇게 내장 브러쉬는 제가 잘 안 쓰는데 한번 오늘 진짜 좋냐 시리즈니까 한번 써볼게요. 좀 짧네요. <laughs> 제 손이 좀 큰 것도 있지만 짧아요. 털어주고 속눈썹 가까이 음영을 주겠습니다. 와, 색은 진짜 예쁘다. 진짜 은은하다. 역시 한국 팔레트답게 아주 영롱함이 있어. 미국 팔레트는 좀 발색이 진하고 굉장히 뭐랄까 자기주장 강하다면 한국 팔레트는 영롱하고 뭔가 친절해. <laughs> 우리의 정서답게 뭔가 친절하고 영롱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래서 요 브러쉬도 not bad. 눈에 올렸을 때 안 아프네요. 이런 브러쉬가 좀 내장된 브러쉬가 솔직히 안 좋은 것도 많잖아요. 근데 얘는 내장된 브러쉬도 부들부들하고 예뻐요. 아니, 좋아요. 그리고 여기 눈 밑에도 한번 음영을 주고, 그래서 제 영상을 참고하실 때 아, 호커풀 눈에는 저 팔레트가 어떻게 올라가나 막 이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음영까지 이렇게 맞췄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간 이 음영 글리터를 브러쉬로 올렸을 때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고요. 네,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애교살을 한번 이게 가루 날림이 서로의 영역을 침범할 정도로 그건 좀 심하네요. 그래서 애교살 한번 주고 싶어요. 애교살을 영롱하게 한번 갑시다. 네, 애교살을 이런 총알 브러쉬에다가 엘프 거고요. 이런 총알 브러쉬에다가 애교살을 다시 이렇게 좀 환해 보이는 이런 색깔로, 샴페인보다는 조금 더 옅은 색깔? 이런 색깔로 묻혀서 애교살에 은은하고 예쁘다. 되게 청순한 메이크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팔레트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파티 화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팔레트 싫어하실 것 같고요. 네. 어우, 애교살 너무 예쁘다. 애교살로 하니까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하고 다시 눈 앞트임 꼭 해줘야 돼요. 저는 요즘 앞트임에 빠져. 어우, 이게 눈 앞머리 하니까 너무 예쁜데? 눈 앞머리랑 애교살? 강조? 오, 짱해, 짱해.
이렇게 튀어주는 거 좋아합니다. 눈 앞머리. 그리고 이렇게 해서 대충 지금 오늘 요거 두 개, 이거, 요색, 요색 요렇게 써봤고요. 살짝 글리터 포인트를 주고 싶으니까 이 색을 한번 손으로 발색을 해볼게요. 요걸로 이렇게 돌려서, 네, 이렇게 돌려서 요거를 중간에다가 살살살. 티가 그렇게 많이 안 나네요. 발색은 그리고 진짜 진하지 않아요. 유튜버들이 카메라로 어떻게 찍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이렇게 영롱하게 잘 찍었지? 제 손엔 잘 안 올라옵니다. 진짜 발색이 안 되는데 내가 바비 브라운 이런 짙은 것만 써서 그런가? 이건 데일리 글리터다. 그리고 제가 프리즘 eyeshadow가 있거든요. 싱글. 근데 그거는 약간 폭삭폭삭한 뭐지? 습식 같은 느낌이었는데 얘는 습식이 아니고 되게 뻣뻣한, 약간 뻣뻣해요. 이렇게 올렸는데 별로 그렇게 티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 가까이 봐야 돼요. 그래도 글리터가 아주 짜잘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데일리로 예쁘네요. 데일리로 강추하지만 나이트 화장이나 풀메는 패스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palette. 자, 이렇게 해서 리뷰를 끝내고 지속력 같은 건 어떤지 제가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 화장은 말없이 진행하겠습니다. 안녕.
신혜. 뭐라고? 너랑 박신혜랑 같이 찍었던 거야. 너가 찍었던 드라마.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솔직히 이건 의미가 없는 것 같고 7시간 지나고 나서의 그건 의미가 없는데, 근데 하나 칭찬해주고 싶은 건 지속력이에요. 섀도우가 지속력이 상당히 좋았어요. 생각보다 지속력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crease 현상이 진짜 없었어요. 제가 프라이머를 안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아직도 섀도우가 남아있다는 거 보면 진짜 지속력이 생각보다 좋았어요. 발색이 그렇게 진하지 않아갖고 아유 발색이 이렇게 진하지 않으니까 별로 지속력도 별로겠거니 했는데 지속력도 진짜 좋았고요. 예, 근데 이제 색깔은 거의 다 빠진 느낌이고, 근데 이렇게 지저분하게 섀도우가 crease 현상이 나면서 지속력을 이렇게 무너질 때 지저분하게 무너지는 섀도우는 아니었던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색이 이렇게 살짝 날아가는 거, 예, crease 현상 없이 이렇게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깔끔하게 무너지는 것 같아서 좋아하는데, 문제는 펄이 엄청 떨어졌어요. 펄이 얼굴에, 예, 엄청 떨어져가지고 되게 좀 포커스가 어디에 잡혀? 응. 좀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계속 여기 펄이 제가 애교살에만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밑에는 아래는 펄을 안 발랐었는데 막 여기 이런데 펄이 떨어져서 모공에 낄 정도로 펄이 많이 날렸어요. 그러니까 펄이 날렸던 게 가장 큰 문제였고, 근데 은은하니 좋았고, 그리고 또 하나의 제가 단점을 꼽는다면 발색도 발색이었는데 호꺼풀인 저에게는 이 칼라 구성이, 호꺼풀인 저에게는 이 칼라 구성이 좀 눈을 부어 보이게 하는 약간 칼라 구성 같기도 했었어요.
이렇게 두 개 매트한
섀도우 이런 음영색 말고 또 이 색 말고 좀 더 중간색이 하나가 더 있었으면 좋았을 뻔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음영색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적절하게 있지 않았기 때문에 좀 눈이 이 한 palette만 쓰기에는 눈이 좀 부어 보일 수 있는 palette고, 이 palette는 좀 뭐랄까, 음영 주는 palette기보단 포인트 주기 좋은 palette여서 이 palette 하나로 화장을 하기에는 특히 호꺼풀이 화장을 하기에는 약간 부족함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서 그 점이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좀 펄이 많이 날리고 가루가 날림이 심하다는 거. 그리고 솔직히 제가 리뷰 같은 거를 하나도 안 보고 그냥 이거 palette가 궁금해서 샀다면 not bad인데 영롱하니 예쁜데 한국 그냥 그런 영롱함, 청순함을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palette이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유튜버들의 그 카메라, 그 화지, 그렇게 뭐 이렇게 자연광, 뭐 인공광 이렇게 해가지고 발색을 이렇게 했던 그런 발색이 아니었어요. 제가 생각했던 그 유튜버들의 그 리뷰를 보고 산 그런 그 발색이 나오지 않는 palette이어서 제 것이 잘못된 건가요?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조금 실망스러웠고, 그리고 패키징이 예뻐요. 예쁜데 좀 이게 자리를 많이 차지한다 그러나요? 예, 불룩해가지고, 불룩하잖아요, 보기에. 예, 그 불룩해서 그냥 이렇게 민자로 만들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어쨌든 한국 팔레트로 저는 그나마 제일 예뻤다, 만족스러웠다 그런 팔레트는 솔직히 3C도 glitter가 있잖아요. 그쵸? glitter도 좀 들어있고, 얘 같은 경우는 음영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베이스색도 넣을 수 있고, 한 팔레트로 솔직히 한 팔레트만 가지고 여행을 갔다 쳤을 때는 이 팔레트로 끝낼 수 있는, 뭐 영롱함도 추가할 수 있고 화려함도 추가할 수 있는 그런 팔레트였다면, 한국 팔레트를 굳이 꼽으라면, 근데 얘는 저렇게 3C 같이 음영이 잘 들어가 있지도 않고 그냥 포인트 주기 좋은데, 근데 포인트를 주기에도 약간 부족함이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왜냐면 3C 저런 glitter 같은 경우는 색 발색도 진하고 glitter도 잘 올라오고 부드러운데, 이거 같은 경우는 glitter 자체는 영롱하나 색 발색도 잘 안되고 뻣뻣했고 생각보다 저는 좀 실망이어서 저는 10점 만점에 얘는 6.5 주겠습니다. 6.5. 3C 같은 경우는 저는 9점까지 줄 수 있거든요. 저 3C의 오버테이크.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저는 되게 실망을 좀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그러면은 그냥 까놓고 얘기해서 뭐 평점이고 뭐고 까놓고 얘기해서 사요 말아요 이러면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차라리 싱글로 나온 프리즘 shadow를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팔레트보다. 물론 그 싱글이 훨씬 비싸지만 제가 싱글을 갖고 이렇게
있거든요. 잠깐만요.
제가 오픈을 해보면 떨어졌다. 이렇게 오픈하면 되게 습식으로 발색도 잘 되고 그런 게 있는데, 제 같은 경우는 그렇게 발색이 예쁘지도 않았고, 하여튼 좀 차라리 싱글 shadow를 사는 게 또 질적으로 나쁘지 않을, 질적으로, 그러니까? 질적으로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영롱함과 청순함과 daily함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추천하지만 파티 화장과 night 화장에 추천하지 않으며, 그리고 음영 팔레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 팔레트로는 한 큐에 끝낼 수가 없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발색도 그렇게 보통 유튜버들이 발색한 만큼 그렇게 나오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저는 사요 말아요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no라고 대답하겠습니다. 사지 마십시오. <laughs> 근데 프리즘 eyeshadow가 하나도 없다면 뭐 이런 거 하나 사셔도 나쁘진 않겠죠. 근데 프리즘 eyeshadow가 싱글이 많으신 분들은 이거 꼭 패스하세요.
그럼 오늘 리뷰 여기까지고 이렇게 무너진 화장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집안일 하랴 뭐 친구 만나랴 조금 오늘 바쁜 하루였는데 친구 만난 건 브이로그에 못 담았네요. 친구가 이별을 했거든요. 친구가 딴 데로 이사를 가서 사실 오늘 되게 슬픈 날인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또 다음 리뷰 때 만나요. 안녕.